내가 뭔가 재미있는 걸 생각해냈어, 메리. 나도 동의해. 우리에게 맛있는 초콜릿이 있어. 초콜릿 분수만 없어. 초콜릿이 초콜릿을 바른 것보다 더 좋은 것은 없지. 먹어보자. 맛있다. 초콜릿은 정말 맛있어. 안 돼, 메리. 손가락은 분수에 넣으면 안 된다고. 간식을 기다려야 해. 그래, 나왔어. 그런데 선인장이잖아. 넌 뭐야? 정말 끔찍해. 무서워하지 마, 메리. 내가 너보다 운이 좋은 거야. 이건 눈알 젤리야. 내가 지금 이걸 먹을 거야. 이건 불공평해. 난 뭐든 괜찮아. 냄새가 정말 맛있게 난다. 먹어보고 싶어 참을 수가 없어. 어? 한꺼번에 두 개를 먹을 거야? 맛있네. 그리고 여러 가지 색깔의 띠 젤리야. 이것도 너무 좋아. 메리, 눈알 젤리 안에 시럽이 들어있다는 것을 너는 알았어? 자랑할 것 없어. 눈이 아프지 않도록 네 눈알 젤리를 어서 분수에 집어넣어서 먹어. 그래, 그렇게 해볼게. 이건 아주 맛있을 거야. 젤리와 초콜릿, 내가 좋아하는 조합이야. 이제 눈이 어, 말티재로 초코볼 같아. 너무 웃긴데? 그리고 아주 맛있어. 꼬치에 꽂아진 젤리를 다 먹었어. 아쉽네. 하지만 나에겐 또 있지. 이것 봐. 이제 꼬치에 꽂아진 내 젤리가 초콜릿으로 변할 거라고. 정말 맛있다. 아직 아무도 안 가져갔을 때 이 맛있는 걸 다 먹어야 해. 이런, 메리가 벌써 노려보고 있네. 케이트는 정말 운이 좋네. 난 선인장인데. 이렇게 맛있는 것은 영원히도 먹을 수 있겠어. 어떤 일에도 방해받지 않아. 하나 먹고 또 먹어야지. 멈출 수가 없어. 정말 맛있게도 먹는다. 좋아, 메리. 난 다 먹었어. 넌 벌써 군침이 흘리고 있네. 네 얼굴에 온통 초콜릿이 묻었어. 무슨 문제가 되니? 이러면 초콜릿은 더 이상 없어. 어, 이제 손에 묻었네. 해결해야겠어. 어, 케이트, 네 선인장을 먹어볼 시간이 된 것 같아. 이건 전혀 먹고 싶지 않은데 온통 따가워. 초콜릿으로 선인장을 감싸면 선인장이 어떻게 따갑지 않을까? 이걸 확인해 봐야겠어. 아니야, 아직 모든 게 다 가려지지 않았어. 한 번 더 초콜릿을 집어 넣어봐야겠어. 너 뭐 하는 거야, 메리? 됐어. 이것 봐. 보기에 컵 아이스크림 같아. 먹어봐야지. 음, 맛있네. 중요한 것은 위험하지 않아. 가시가 하나도 없어. 메리, 모든 가시가 안에 남아있다는 것을 잊지 마. 조심해. 알겠어. 난 경고했다. 맛있다.
어? 입안이 뭔가 따가워. 설마 선인장 가시야? 어, 누가 이거 좀 뽑아줘. 메리, 내가 경고했잖아. 나에게 핀셋이 있어서 정말 다행이야. 혀를 이리 내밀어. 내가 도와줄게. 어, 조심해. 네가 조심했어야지. 선인장을 먹기로 했을 때. 네 말이 맞아. 벌써 끝이야? 좋아. 멋져, 케이트. 고마워. 괜찮아, 친구야. 오, 바나나네. 그리고 토핑가루. 멋진데? 이번에는 네가 나보다 훨씬 더 운이 좋네. 날 생선? 어, 차라리 선인장 먹는 게 더 나았어. 내가 먼저 먹을게. 자, 맛있어 보이는 바나나야. 껍질을 벗겨야 해. 껍질을 벗기면 아주 좋아. 이제 초콜릿을 발라야지. 초콜릿을 바른 바나나 아주 좋은 조합이야.
Wow.
이제 토핑가루를 찍으면 되지. 그러면 훨씬 더 예쁘고 맛있어지지. 와우, 멋지게 만들어졌다. 먹고 싶어서 참을 수가 없을 정도야. 정말 맛있네. 끝났어. 바나나를 다 먹었어. 하지만 토핑가루가 남았네. 이 토핑가루를 어떻게 한다? 생각났어. 음. 이걸 분수에 쏟아붓는 거야. 그럼 초콜릿이 더 맛있어지겠지? 정말 멋지다. 멋있어 보이는데? 이럴 수가. 색깔이 바뀌었어.
Wow.
멋진데? 그래, 이거야. 난 이 멋진 분수에 끔찍한 생선을 집어넣어야 해서 정말 아쉬워. 하지만 해야겠지? 좋아. 어쨌든 이건 해야 하는 일이니까. 초콜릿 속으로 생선을 넣는다? 보기엔 나쁘지 않아. 그래도 이건 날 생선이지. 초콜릿이 덮였을 뿐이야. 좋아, 먹어보자. 솔직히 말하면 정말 끔찍해. 우, 역겨운 맛이야. 안 좋아. 안 됐다, 케이트. 그냥 날생선보다 못한 것이 초콜릿을 바른 날생선이야. 불쌍한 케이트. 이번 라운드는 정말 운이 없네. 제 실망을 어떻게 줄여줄 수 있을까? 아, 생각났어. 케이트, 빨대를 받아봐. 이걸로 뭐라는 건데? 아, 알겠어. 좋은 생각이야. 메리, 그냥 분수에 초콜릿을 마시는 거구나. 마셔볼게. 정말 맛있는 것 같아. 맞아. 방금 초콜릿 분수가 다 끝났어. 우리가 다 마셨으니까, 케이트. 그래, 이건 끝내주는 맛이었어.
우와, 이건 뭐야? 옥수수? 내가 이걸 초콜릿과 같이 먹어야 한단 말이야?
음?
난 후바후바 껌이야. 이건 더 맛있지? 초콜릿과 같이 먹으면. 내가 먼저 시작할게. 난 서두르지 않아. 어디 보자, 어디 봐. 음, 맛있어 보인다. 이걸 어떻게 초콜릿에 담그지? 알았어. 초콜릿을 껌 상자로 바로 집어넣는 거야. 이제 이걸 닫고 막 흔드는 거지. 풍선껌이 모두 초콜릿으로 덮이도록. 됐어. 아주 좋아. 이제 난 초콜릿 껌이 있어.
Wow.
이걸 어서 먹어보고 싶네. 와, 대단한 맛이다. 먹고 싶었던 맛이야. 이걸 모두 입안에 집어넣을 거야. 아주 좋아. 이제 커다란 초콜릿 풍선을 불 시간이네. 잘 봐. 멋진데 아주 잘 불어졌어. 이게 다가 아니야. 나에게 두 번째 껌이 있어. 자, 어서 분수로 들어가. 마찬가지로 초콜릿 껌을 만들 거야. 초콜릿을 담아서 흔들면, 그리고 이걸 아주 맛있게 먹는 거야. 음, 대단한데? 정말 믿을 수 없이 맛있는 맛이야. 정말 맛있겠다. 어, 풍선도 잘 불어지네. 그래, 정말이야. 옥수수는 어때?
음?
아직 여기 있지. 이걸 어떻게 먹어야 할지 모르겠어. 좋아, 그냥 초콜릿을 발라서 먹어볼 거야. 맛있게 될지도 몰라. 음, 냄새는 나쁘지 않네. 먹어봐야지. 음, 그저 그래. 선인장보단 좋다. 하지만 풍선껌보단 못해. 만약에 옥수수를 조금 변화시키면 어떻게 될까? 마침 내 가방에 가스토치가 들어있었거든. 토치를 켜고 뜨겁게 해야지. 제대로 달궈서 제대로 계산되었다면 맛있는 팝콘이 만들어질 거야. 조금 기다려서 지켜보자. 맛있는 팝콘이야. 이것 봐, 케이트. 게다가 초콜릿 맛이야. 자, 맛은 어떨까? 음, 아주 마음에 들어. 팝콘을 먹으면 재미있는 영상을 같이 봐야지. 오, 요리 챌린지네. 대단해. 마음에 들어. 누가 이기게 될지 전혀 모르겠는데. 우와, 나도 팝콘을 좋아하는데. 메리가 영상을 보는 동안 팝콘을 조금 가져가 보자. 아야, 아파. 묻지도 않고 무슨 짓이야. 봐, 저거 봐. 정말 흥미진진한 순간이야. 됐어. 혼자 다 먹어라, 욕심쟁이. 이 초콜릿 분수 앞에서는 피곤하지 않아. 음, 정말 맛있어. 여기 간식이야. 와, 난 오레오 쿠키네.
Wow.
멋져. 넌 뭐야? 난 달콤한 것이 아니야. 신맛이 나는 레몬이야. 이걸 먹으면 네 얼굴이 어떨지 상상이 된다.
음?
그래, 상상하기 어렵지 않지. 어쩌면 레몬을 초콜릿으로 감싸면 그렇게 시지 않을지도 몰라. 아주 멋져 보이는데. 하지만 먹어봐야 해. 이건 빨리 먹어치워야겠다.
아니야, 그래도 시다. 오늘은 왜 이렇게 운이 없는 거야? 너에게 뭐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네. 나 아무런 문제가 없어. 이것이 더 기분 나빠. 좋아, 신레몬 분수 안으로 들어가. 너에게 다시 기회를 줄게. 어쩌면 네가 조금 달게 될지도 몰라. 아니야, 아무것도 바뀌지 않아. 마찬가지로 쉬어. 좋아, 이건 가능한 빨리 먹어치우는 게 좋겠다. 케이트, 이런 고통을 너는 상상도 못할 거야. 그래, 네 말이 맞아. 널 보는 것만으로도 쉬어. 마지막 조각만 남았어. <laughs> 아니야, 더 이상은 못 먹겠어. 어, 메리, 왜 우는 거야? 티슈로 받아. 얼굴을 닦고 다시 예쁘게 될 거야. 고마워, 케이트. 너 정말 착하구나. 메리, 얼굴을 닦으라고 했잖아. 코를 푸는 게 아니라 이 지저분한 걸 빨리 버려야 해. 기분이 좋아질 방법이 있어. 내 오레오. 미안해, 메리. 난 내 이야기에 신경 쓸 시간이 없어. 맛있는 쿠키가 날 기다리고 있거든. 난 어서 이걸 먹고 싶다고. 하지만 먼저 이걸 초콜릿에 담궈야겠지. 초콜릿을 바른 초콜릿 쿠키라. 정말 멋진 조합이야. 음, 정말 맛있네. 맛이 그냥 끝내준다. 잠깐만, 나에게 생각이 있어. 상자 안에 쿠키를 다 꺼내서 모두 잘게 부수는 거야. 태권도가 필요해. 이제 머리로 부딪히자. 아주 좋아. 멈추면 안 되지. 케이트, 너 괜찮냐? 물론이지. 나에게 아주 좋은 생각이 났어. 오레오를 조각내 봉지 안에 초콜릿을 집어넣는 거야. 그리고 그 안에 막대를 꽂아서 얼리는 거지. 뭐가 만들어질지 상상이 되지 않아. 아주 맛있게 될 것 같아. 그래, 맞아. 하지만 조금 기다려야 해. 서두를 필요가 없지. 아주 좋아. 오레오를 냉동실에 넣어둬야지. 이제 시간이 지나기를 기다려야 돼. 몇 시간이면 될 거야. 아주 좋아. 이제 꺼낼 시간? 잘 된 것 같은데? 뭘 생각한 거야, 케이트? 지금 알게 되지. 막대를 잡고 돌려서 봉지에서 꺼내면 돼. 아주 좋아. 이것 봐, 메리. 멋진 오레오. 아이스크림이 만들어졌어. 정말 맛있다. 아이스크림을 초콜릿에 담그면 더 맛있어질 거야.
Wow.
초콜릿을 바른 초콜릿 아이스크림? 그래, 정말 맛있다. 멈출 수가 없어.
어, 케이트, 너에게 문제가 있는 것 같아. 괜찮아? 얼어버린 거야? 그럼 어서 따뜻하게 해야겠네. 담요를 덮어줄게. 아이스크림 너무 맛있어. 고마워, 메리. 도울 수 있어서 기뻐. 케이트가 정말 맛있게 먹네. 좋아, 그래도 나눠주지 않을 거야. 아니야, 메리. 너도 먹어. 네가 날 구해줬잖아. 궁금하네. 이게 뭐지? 우와, 마시멜로 아주 좋아. 그래, 맞아. 난 냄새나는 치즈야. 운이 없어. 나에게 한 가지 생각이 있어. 마시멜로가 냄새를 막아줄 거야. 케이트, 가능한 빨리 치즈를 먹어. 그렇지 않으면 질식할 것 같아. 이걸 내가 먹어야 한단 말이야? 전혀 먹고 싶지 않은데. 이걸 초콜릿에 담그면 냄새나는 게 멈춰질까? 아마도 아무것도 바뀌지 않을 것 같아. 좋아, 작은 조각으로 해보자. 후후, 역겨워. 그래, 누가 이 끔찍한 치즈를 만들어낸 거야? 이건 생쥐에게나 줘야 해. 이걸 사람이 먹는다는 건... 어, 난 뭔가 안 좋아. 후, 끔찍한 냄새. 어, 뭔가 다른 걸로 이 역겨운 맛을 없애야겠어. 어, 초콜릿, 이게 필요하지. 아주 좋아. 하지만 초콜릿이 다 묻었어. 얼굴을 닦아내기 위해서 수건 같은 것을 찾아야겠어.
What?
에이, 케이트, 이건 내 셔츠야. 수건이 아니라. 네 셔츠에 닦으면 되잖아. 네 옷을 더럽히고 싶지 않았어. 내 옷은? 미안하게 됐어, 메리. 네 마시멜로 먹지 않을 거야? 맞아, 내 마시멜로. 이것을 기다리고 있지. 첫 번째 막대를 들어서 초콜릿에 담그자. 아주 좋아. 음, 정말 맛있어. 더 먹고 싶은데? 음. 머시멜로를 또 초콜릿에 담궈야 해. 아주 좋아. 멈출 수 없는 맛이야. 그래, 메리가 정말 맛있게 먹네. 나도 먹고 싶어. 미안해, 케이트. 하지만 마시멜로는 내 거야. 내가 혼자 다 먹을 거야. 이렇게 하나씩 맛이 아주 끝내주네. 넌 이 맛을 모를걸? 어? 마시멜로가 분수 위에 하나 남았어. 안 되지. 그래도 내가 먹어줄게. 그렇게는 안 되지. 아, 그래? 그럼 칼싸움을 할까? 이긴 사람이 마지막 남은 마시멜로를 먹는 거야. 이제 이건 내 거야. 자, 먹어보자. 음, 정말 맛있다. 좋아. 그래도 나머지는 내가 다 먹었어. 맞아. 아직 두 개가 남았어. 초콜릿을 발라서.
오.
그래, 냄새 정말 좋군. 맛있네. 메리, 그건 네 코 속에 있었잖아. 그래서 이건 그래도 한번 보자. 우리의 초콜릿 챌린지에서 네가 얼마나 운이 좋은지.
Oh.
시작은 별로네. 난 양파를 먹기 싫어.
그렇지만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어디 한번 먹어볼까? 오, 무슨 맛이래?
No.
너한테 뭔가 빠진 것 같은데? 장식용 과자가루를 뿌려줘야 돼.
Thank you.
고마워. 이러니까 좀 더 나은 것 같아. 하지만 맛은 여전히 형편없다. 나에게는 맛있는 추파춥스라 다행이다. 이건 공평하지 않아.
Hmm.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은데? 추파춥스가 초콜릿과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아. 음, 정말 맛있는데?
Wow. Yum.
나도 네가 한 것처럼 뭔가를 추가해주고 싶어. 예를 들면 겨자 소스? 이런 맛을 마음에 들어할지 한번 볼까? 초콜릿을 더 발라야겠어. 그럼 당연하지. 더 많이 발라봐. 너무 매워. 수지, 왜 초콜릿에 겨자 소스를 뿌린 거야? 난 네가 좋아할 줄 알았지.
Yeah. Wow.
우와, 못 믿겠어. 나에게는 아이스크림이야.
No.
나에게는 매우 유감이네 고추야. 잠깐 앉아있어. 내가 아이스크림에 초콜릿을 더해서 먹는 동안. 정말 맛있다. 멈출 수가 없어. 나한테도 조금만 줘. 제발. 넌 고추가 있잖아. 맛있게 먹어봐. 좋아. 조금 먹어볼게. 너무 매울 것 같아 걱정이 되네. 맞아. 뭔가 시원한 것이 필요해. 오, 이러니까 조금 나아. 정말 맛있다.
Ah.
내가 말했었잖아. 아이스크림이 최고라고. 드디어 먹을 만한 것이 나왔군. 칩스 정말 좋아. 피클에 대고 그렇게 말하기는 힘들 것 같다. 초콜릿과 같이 먹으면 더 맛있을까?
Oh.
보기에는 별로인데 맛은 어떨지. 정말 아니다. 좋아할 것 같아.
음, 그렇게 보기 좋은 모습은 아니네. 다른 데로 주의를 돌리고 맛있는 것을 먹어야겠어.
Wow.
초콜릿을 감자채통에 담으면 초콜릿 칩스가 되지. 이건 정말 환상적이야. 이제 잘 흔들기만 하면, 자, 이제 먹기만 하면 되겠지? 너무 맛있어서 손가락까지 먹겠어. 나도 먹어보고 싶어. 조금 가져가도 모니카가 눈치채지 못할 거야.
Huh?
수지, 손 치워. 이건 내 거야. 응.
Nana nana.
우와, 이번에도 나에게는 맛있는 거다. 수박과 초콜릿. 이건 정말 환상적인 조합인데. 레몬과 초콜릿? 이건 폭탄이야. 이건 쳐다만 보고 있어도 신맛이 나는 것 같아. 초콜릿이 단맛을 더해주기를 바래야지. 나에게 행운을 빌어줘. 너무 시다. 내 얼굴이 찡그려지고 있어?
Bleh.
보고 있기가 힘들다. 수지, 잠깐 참아. 더 이상은 못 참겠어. 레몬은 이제 필요 없어. 초콜릿만 있으면 돼. 이런, 이래도 신맛이 나는데?
Oh.
이제 나는 아주 달콤한 것을 먹을 거야. 내가 틀리지 않다면 이건 환상적인 조합이지. 당연해. 넌 항상 운이 좋구나.
Huh?
부러워할 필요 없어. 이 귀여운 막대들을 봐. 어떤 걸 골라야 좋을지 모르겠네.
Oh.
이거 장난하는 거야? 왜 너는 사탕이고 나는 브로콜리야? 그래도 몸매를 유지하는 데는 좋지? 이 사탕들은 장신구처럼 몸에 지닐 수도 있어. 물론 먹는 것이 더 좋지만 이건 정말로 달콤한 장식품이네. 좋을 대로 생각해. 그만하고 어서 브로콜리 들고 먹지. 자, 들고 먹는다.
생각보다 너무 맛있는데? 넌 뭔가 정상이 아닌 것 같다.
Yeah.
좋아, 이번에도 달콤한 거네. 스키틀즈 한가득이야.
Uh-huh.
꿈꾸는 것 같아.
Oh.
프라이드 치킨? 이것도 나쁘지는 않은데 초콜릿만 없으면. 넌 늘 불만이구나. 짜증내지 말고 나처럼 즐겨봐.
Wow.
자, 봐. 아주 좋은 방법을 알려줄게. 초콜릿을 바른 스키틀즈. 다음에 요리할 때를 위해서 잘 기억해둬. 음, 정말 맛있는데? 당연하겠지.
Hmm.
좋아, 치킨을 먹어보지. 먹어보고 어떤지 말해줘. 늘 그런 것처럼 별로인 것 같아. 나에게 행운을 빌어줘. 내가 괴롭지 않도록. 모니카, 놀라워. 이건 정말 너무 맛있어. 정말로? 당연하지. 내가 왜 너한테 거짓말을 하겠어? 나도 치킨 하나 줘봐. 나도 먹어보고 싶어. 이 위에 스키틀즈를 올리면 더 맛있을 거야. 이제 알겠네. 전혀 맛이 없다는 걸. 수지, 너 나한테 거짓말을 했어? 미안해. 아, 아파. 선인장 가시에 찔렸어. 이걸 어떻게 먹지? 드디어 나에게 맛있는 것이 왔다. 바나나와 초콜릿? 이건 맛있을 수밖에 없지. 확인해볼까? 저는 기다릴 수가 없네. 준비됐어. 내가 생각한 것처럼 이건 정말로 맛이 끝내준다. 정말 맛있어 보인다. 맛이 장난이 아니네. 어, 미안해. 좀 조심하지. 배가 고파서 네가 짜증이 나는 거야. 내가 바나나 먹는 동안 선장을 먹어봐. 도대체 이걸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모르겠어. 한 가지 생각이 났어.
What?
가시들을 모두 자르는 거야. 잘 돼가고 있는 것 같은데. 마지막이다. 다 됐어. 초콜릿을 바를 시간이야.
이건 이상한 맛인데? 아니 뭐지? 이건 꿈틀이 젤리잖아. 정말 깜짝 선물이네. 어서 모두 꺼내야지. 나는 정말 운이 좋아. 봐, 왜 항상 이렇지? 난 이제 입맛까지 잃었어. 햄버거? 근데 햄버거에 초콜릿을 바르기는 싫은데.
어.
나는 곰 모양의 젤리야. 아주 환상적인 맛일 것 같지?
Ew.
괜찮아. 나는 이상한 맛에 익숙해지지가 않네. 맛있을 거라는 희망을 잃지 않아. 어?
오, 음.
이건 정말 나쁘지 않은데? 이럴 수가. 넌 그걸 어떻게 먹을 수가 있어? 마음에 들어. 더 있어도 사양하지 않을 거야. 그래, 그건 개인 취향이니까. 나는 초콜릿과 젤리가 더 좋아. 음, 이건 아주 맛있어. 내가 조금 먹어봐도 반대하지 않을 거지? 안 돼. 이리 줘. 아, 아파. 미안. 그런데 내가 다시 달라고 했잖아. 초콜릿 챌린지보다 더 좋은 것은 없어요. 여러분이 스스로 그것을 확인할 수도 있죠. 마음에 들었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엔지 장면 보는 것도 잊지 마세요. 다시 만날 때까지 여러분 안녕.